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이렇게 좀 기획 영상으로 찾아왔는데요. 오늘의 영상은 처음 해보는 컨텐츠인데 저도 다른 유튜버 분들이 하는 거 되게 재미있게 보는 컨텐츠거든요. 바로 카카오톡 선물하기 추천 입니다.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선물하는 건 너무 일상이 됐잖아요. 근데 나는 남들과 다른 게 약간 센스는 터지면서 또 실용적이어가지고 사용을 하면서 내 생각도 하면서 이런 선물들이 선물하기가 딱 좋잖아요. 근데 이제 요즘 너무 유행하는, 너무 흔한 이런 거 하면은 또 선물이 겹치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거를 또 좀 방지를 하고 또 제가 선물을 받아보고 또 제가 자주 선물을 하는 그런 제품들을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 좀 자신 있게 말한다면 흔한 선물은 아니다. 그리고 비싼 선물도 아니다. 그런 선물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모아 모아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을 제가 많이 하기도 하고 많이 받기도 하는 선물은 뭐냐면 바로 양말 제품인데요. 전 제가 선물을 할 때도 뭐 일주일 양말이라든지 아니면 브랜드의 뭐 3종, 4종 세트 양말 이런 거 되게 선물 많이 해요. 왜냐면 예쁜 양말이 있으면 좋은데 내 돈 주고 사기는 아까운 그런 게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물하는 양말은 보통 그 질 스튜어트의 양말 세트. 그 양말 세트가 가격대도 완전 2만 원 극초반대에다가 디자인도 예쁘고 색깔도 진짜 여기저기에 매치할 수 있을 만한 정말 좋은 그 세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질 스튜어트 양말 세트도 저 자주 선물을 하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제가 저도 쓰는 제품이어서 좋은 걸 알기 때문에 선물을 많이 하거든요. 이게 컴포트의 그 양말이에요. 이 양말이 한 켤레가 10,000원 초중반대거든요. 발목 테이핑이 되는 효과를 가진 기능성 양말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뭐 러닝을 하는 친구들 아니면 뭐 강아지 산책하는 친구들도 있단 말이죠. 그런 친구들한테 가볍게 선물할 때 저는 이 브랜드의 양말을 좀 많이 선물하는 편입니다. 그 다음 선물은 내가 선물하고도 좀 센스 있다라고 생각하는 선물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텀블러. 스탠리의 텀블러인데 너무 흔하다 요거 아니에요. 저는 요 제품을 추천하거든요. 요게 그 스탠리의 텀블러 중에서 236ml짜리 가장 작은 텀블러예요. 여러분 보통 우리가 텀블러가 400ml, 500ml 이상 막 700ml, 800ml 요런 거 되게 많이 있는데 요런 작은 사이즈의 텀블러는 내 돈 주고 사기가 조금 아깝거든요. 한 뼘만한 텀블러예요. 숏 사이즈나 톨 사이즈 정도 되는 사이즈의 텀블러거든요. 뚜껑이 1중, 2중으로 되어 있는 텀블러거든요. 그래서 얘를 가방에 넣고 다녀도 전혀 새지가 않고, 그 다음에 그냥 이 컵 자체로도 컵으로 쓸 수가 있어요. 사무실에 다 커피 머신 있잖아요. 근데 얘가 작아가지고 이거 자체로 커피머신에서 원두를 추출해서 받을 수가 있는 크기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고 얘는 용량이 작으니까 먹고 빨리빨리 새로운 좀 신선한 물을 계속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너무 추천하고 이거 가격대도 2만 원 중반대예요. 가방에 넣고 다니기에도 너무 부담이 없고 또 이렇게 손으로 들고 다니기에 손잡이도 있고 그래서 진짜 작은 텀블러지만 용도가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선물 받는 사람도 점점 얘를 쓰면서 이 선물의 진가를 발휘하면서 선물 준 사람의 센스를 그냥 날이 가면 갈수록 칭찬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다음 선물은 어? 이게 뭐야? 하실 수가 있는데 바로 타이머예요. 요거는 춘식이하고 책이 있는 뽀모도로 타이머인데 60분짜리 타이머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내가 얘를 수동으로 좀 돌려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면 이때부터 톡톡톡톡톡톡톡 타이머가 가는 거예요. 갓생을 사는 친구나 갓생을 살고 싶어 하는 친구에게 선물을 해주면 좋습니다. 시간 관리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이런 거 책상에 놓으면 좋거든요. 인테리어적으로도 너무 예뻐가지고 요거는 가격이 3만 원대이긴 한데 타이머가 다 되면은 띵 하고 타이머 소리도 나는 타이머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되게 내 돈 주고 사기는 아까운데 남이 사주면 너무너무 좋은 그런 선물이거든요. 그래서 요 뽀모도로 타이머도 카카오톡 선물하기 템으로 아주 아주 추천합니다. 요런 거는 또 선물 받을 때 겹치지도 않을 거거든요. 다음 제품은 가장 흔하게 선물하기 좋은 이제 뷰티 용품 같은 건데요. 뷰티 용품 중에서 가장 다른 사람의 취향을 안 타면서 걱정 없이 선물할 수 있을 만한 게 헤어 제품하고 클렌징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헤어 제품부터 소개를 해드리면은 헤어 제품은 요거 달바의 프로페셔널 리페어링 헤어 퍼퓸 세럼. 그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50ml짜리 2개? 달바 음각이 되어 있는 요런 빗 세트 해가지고 2만 원 중반대에 선물하기 세트가 있거든요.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파우치에 넣고 다니기에도 좋고 헤어 세럼이다 보니까 부담 없이 선물을 주고 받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오일층을 흔든 다음에 그냥 이렇게 간편하게 뿌리는 손상모 영양 케어 헤어 세럼이에요. 근데 이게 보시면 되게 미세하게 분사가 돼요. 그래서 이 미세하게 분사된 단백질 성분이 손상된 머리카락 큐티클에 밀착되어서 떡짐이나 뭉침이 없이 윤기나 보습을 공급을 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로즈 프리지아. 은은한 향기예요. 헤어 세럼 향이 코끝에 은은하게 퍼져요. 그윽한 나만의 무드를 완성을 할 수가 있거든요. 빗이 이렇게 세트로 같이 들어가 있는 세트이기 때문에 그냥 선물을 딱 받았을 때도 구성품이 풍부하다, 선물 같다 이런 느낌도 받을 수가 있거든요. 패키지도 너무 예쁘게 배달이 되고 그래서 선물하기 제품으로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너무 무난하고 기분 좋게 선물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돼요. 클렌징 제품도 선물을 하기가 너무 좋은데 휘프드의 클렌저 이렇게 이거 지금 제가 벌써 두 개를 써가지고 두 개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4구짜리 선물하는 게 있는데 요것도 2만 원 중반대거든요. 근데 제가 요거를 왜 추천하냐면 폼 클렌징은 보통 이렇게 용량이 크잖아요. 근데 작은 게 4개가 오니까 쓸모가 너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행 갈 때 생각보다 폼 클렌징이 작은 트래블 사이즈가 흔하지가 않아서 여행 갈 때 얘를 챙겨가려면 뭐 구매를 해야 된다든지 소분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 휘프드 팩 클렌저가 4구짜리가 내가 선물 받은 게 있다 하면 여행 갈 때 그냥 요거 마음에 드는 거 하나만 톡 가져가면 돼요. 저도 이걸 선물을 받았던 건데 실제로 두 개를 다 여행 갈 때마다 하나씩 툭툭 가져가서 써가지고 벌써 두 개밖에 안 남은 거거든요. 클렌징이 되게 깨끗하게 되고 짐 차지도 안 하고 그래서 제가 받아보고 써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클렌징 제품 선물하고 싶으면 저는 이 휘프드 4구짜리를 꼭 선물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포장도 좀 예쁘고 진짜 쓸모가 있어요. 뭐 여행 갈 때, 헬스장 갈 때 하여튼 별의별 쓰임새가 있어서 저는 이 4구짜리를 추천하거든요. 요거 휘프드의 팩 클렌저 추천하고요. 내가 4만 원대 이상의 선물을 할 정말 친한 사람한테 줄 만한 선물은 요 플로나의 괄사예요. 4만 원대면 비싸다 생각할 수 있는데 도자기고요. 그냥 괄사가 어렵게 생기지가 않았어요. 그냥 딱 요렇게 얼굴 외곽 쪽 아니면 뭐 측두근 아니면 여기 이렇게 승모 요런 데를 그냥 직관적으로 풀어주기가 너무 좋은 괄사예요. 제가 구매를 할 때는 아, 좀 비싼가 했었는데 쓰다 보니까 결국 복잡하게 생긴 괄사는 어떻게 써야 되지? 막 인터넷 찾아보고 하는데 이렇게 직관적으로 생긴 괄사는 그냥 내가 원하는 곳 body, face 그냥 하면 되니까 얘가 제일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괄사 선물도 카카오톡 선물하기 진짜 많은데 좀 친한 친구한테 제대로 된 괄사를 선물하고 싶다 하면은 저는 이 플로나의 괄사를 추천을 합니다. 제가 이제 처음으로 시도해보는 카카오톡 선물하기 컨텐츠였는데요. 광고가 있었지만 그 광고 제품도 너무 선물하기가 좋고 제가 정말 찐으로 선물하는 거 좋아하고 받았을 때 기분이 좋은 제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선물하기 하실 때 조금 더 센스가 넘치는 친구가, 센스가 넘치는 지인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저는 다음 브이로그에서 얼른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